자, 지금 금연을 시작할지 말지 망설이는 분들 중에서 어, 고혈압, 그 다음에 당뇨, 고지혈증, 비만, 이런 것들이 있는 분들은 꼭 그 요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는데요. 저희가 간단한 실험을 하나 했어요. 어떤 실험이냐면, 어, 여러분들이 이제 그 고혈압 이런 병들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병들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거기 담당 선생님들이 담배 끊으라는 얘기를 할 겁니다. 왜냐하면 지금 얘기한 것들의 공통점들은 다 이게 혈관을 망가뜨리는 병들이거든요. 만성질환이죠. 그래서 동맥경화라 그래도 혈관 내벽에 기름때를 끼게 하고 혈관벽을 딱딱하게 만들어서 탄력을 없어지게 해서 결국은 뇌졸중 또는 뭐 심근경색증 이런 것들을 유발하는 병들입니다. 대개는 이런 병들에 걸리면 평생 동안 약을 먹어야죠. 그죠? 고혈압약도 평생, 고지혈증 약도 평생 먹어야죠. 당뇨약도 아직까지 완치가 안 돼서 평생 동안 관리하셔야 됩니다. 그런데 이분들이 지금 담배 피고 계시면 사실은 혈압 플러스 흡연이라는 병이 두 개가 있는 거고요. 고혈압, 당뇨가 있는데 또 거기서 담배를 피면 이 사람은 병 세 개가 있는 거예요. 왜냐하면 그 담배 속에는 니코틴 자체가 아주 강력한 혈관 수축제이기 때문에 그게 또 동맥경화를 일으키거든요. 그러니까 어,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혈압이 높아서 약을 먹고 계시는데 담배를 계속 피고 있다. 그거는 사실은 어, 혈관으로 보면 두 가지 그 나쁜 적 중에서 지금 하나만 조절하고 하나는 포기하고 계신 겁니다. 자, 지금 저희가 실험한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는데요. 어, 첫 번째 사진은 그 담배 피기 전에 흡연자 사진이고요. 두 번째 사진은 담배를 이 사람에게 이제 피게 하고 딱 오 분 있다가 찍은 사진인데요. 이 사진은 이제 특수 촬영으로 그 체온을, 그 환자의 체온을 이제 그 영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. 그래서 따뜻한 체온은 그 따뜻한 색깔, 붉은색 계열로 나타나고, 그 다음에 체온이 식으면 좀 차가운 파란색 계열로 나타나거든요. 중간은 이제 노란색으로 나타나고요. 그래서 지금 사진 보시면 첫 번째 사진은 이제 손, 이 손 사진인데 손이 비교적 이렇게 빨간 부분이 훨씬 많은 거 보이시죠? 근데 이제 이 사람이 담배를 피고 딱 오 분 지난 사진입니다. 보시면 손이 완전히 새파랗게 질리거나 까맣게 색깔이 바뀌었죠. 이게 딱 오 분 지난 사진인데요. 그러니까 그만큼 손으로 흐르는 말초혈액이 그 니코틴에 의해서 수축이 돼가지고 쪼그라들었다는 얘기고, 그 효과는 거의 한 시간 정도가 지속이 됩니다. 니코틴의 반감기가 그 정도 되기 때문에. 그러니까 만약에 그 고혈압, 당뇨, 고지혈증 있고 또 뇌졸중 또는 심근경색증으로 걱정하시거나 발병했던 사람이 겨우 살아나가지고 지금 어 약을 먹고 계신데 흡연을 하고 계시면 사실은 담배 필 때마다 이 사람의 혈관은 한 시간씩 이렇게 쪼그라드는 거다. 그러니까 어 이 병을 고치는 방법은 뭐예요? 금연이죠. 담배 끊으면 끝납니다. 아, 그러니까 다른 질병은 평생 동안 약을 먹어야 되지만 금연은 지금 가장 좋은 치료 방법이 금연약 먹는 방법이 있는데 요거 삼 개월만 먹으면 사실은, 어, 성공하실 수 있고 금연친구랑 같이 하시면 성공할 수 있고, 끊기만 하시면 혈관질환 하나를 여러분들이 완전히 완치시키는 것이다. 그러니까, 어, 그 고혈압약 먹고 당뇨약 먹고 고지혈증약 먹는 분이 흡연하고 계시면 이거는 백 퍼센트 끊으셔야 된다. 그리고 이건 완치가 가능한 것이다. 아, 절대 잊지 마십시오.